그 선거에 참여한 그 목적이 어떻게 단일화를 해서 정권 교체를 하는가,
예. 음, 음,
단일화를 해서 정권 교체를 하는가는 그 선거에 참여할 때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지만, 그 선거에 참여하기 시작할 때는 제가 어떻게 정권 교체를 할 것인가 하는 것이 가장 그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들어갔거든요.
음, 음, 음,
가서 보니까 단일화를 해야만 정권 교체가 될 것 같고, 그래서 단일화를 뭐 여러 사람들과 같이 해내고, 그리고 합당한 이후로 바로 안철수 후보 이제 선거 대책본부가 해산이 되니까 저는 바로 이제 고향 함평으로 내려가서 또 글 쓰고 글 읽고 하는 일에 집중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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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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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당시, 예,
전번에 그 안철수 의원이 당대표 나오실 때 그때 그 어떤 그 전략 뭐 필승 대회인가 하는 걸 한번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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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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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때 제가 그 안철수 의원께서 그 전화를 해주고 그러셔서 그때 제가 그 직접 가보지는 못하고 영상 메시지를 아니 그 문자로, 예, 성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보낸 적은 있습니다.
음, 음,
이 단일화를 통한 정권 교체를 한 것이 그 안철수 의원한테는 큰 정치적 업적이다.
음, 음, 네,
예, 이 큰 정치적 업적을 대한민국 정치 발전을 위해서 더 잘 사용하면 좋겠다.
음, 음, 음,
이런 의미로 썼죠. 예. 근데 이제 서운함은 전혀 없고요.
예,
좀 안타까움은 있죠.
예,
왜 그러냐면은 이 정권은 이 정책을 시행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정책을 시행할 때는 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지지세보다는 좀 더 넓은 지지세로 외연을 확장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네, 네, 네,
또 그래야 이 권력 자체가 좀 더 다양해지고 그 다음에 넓어질 수 있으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이 윤석열 정권이
예,
안철수 후보라는 좀 이질적인, 그렇지만 공동의 지향을 가지고 있는 이런 그 세력과 함께 해서 하면은 그 이전에 그 이명박 정권이나 그 다음에 박근혜 정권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그대로 만든 어떤 그 권력보다는 좀 더 나은 넓은 권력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면 더 좋겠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뭐 현실은 그렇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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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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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단일화를 할 때 그 정신이 최소한 어느 정도는 유지돼서 갔으면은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모든 그 연합 정권들, 그 공동 정권들은 일정 기간 역할을 한 다음에 항상 그 분열을 겪거든요. 파국을 맞습니다.
예.
대체로 그 한나라 유방도 그 연합 정권적인 성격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연합 정권적인 성격이 있다가 한 65년 정도 그걸 유지하다가 나중에는 이 반대편들이 전부 다, 반대편이 아니라 함께 했던 다른 권력들은 전부 제거되거나 도태되거나 해서 이제 단일 정권이 이루어지거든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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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갈 때도 65년을 유지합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연합 정권 한번 구체적으로 해봤던 때가 DJP 연합이죠.
그쵸. DJP 연합.
DJP 연합 때도 일정 기간 동안은 유지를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번 그 연합 정권은 시작도 해보지를 못하고 선거용으로만 사용된 것, 이것이 많이 아쉽고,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는 그 어느 기간이라도 그것이 유지됐어야 좀 긍정적일 텐데 그러지 못했다.
예, 예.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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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검사 출신들이 많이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봐요.
음. 음.
그런데 그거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그 이전에 운동권 출신 일색으로 다 했지 않습니까?
네.
예.
아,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 대통령만의 어떤 문제나 한계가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 수준의 한계로 봐야 될 거예요.
그러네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자기하고 뜻이나 행동 방식이 같은 사람들하고 해야만 어떤 좀 마음이 편안하달지 하는 정도로 우리 지금 정치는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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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우리나라 이 권력을 좁게 사용하는 거는 윤석열 정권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저는 그 한 20년 동안 우리나라 정치의 어떤 그 일반적인 문제지.
음.
그런데 이제 윤석열 정부에 와서는 그것이 검사로 좁혀지는 현상이 되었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이거는 이 검사들로만 정권을 이루고 있다라는 문제로 볼 것이 아니라 이 권력을 매우 좁은 범위에서 사용한다라는 문제로 봐야 되는데, 권력을 매우 좁은 범위에서 사용하는 이 문제는 윤석열 정부만의 문제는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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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20여 년 동안 그래 오지 않았느냐.
음,
저는 그 정권 교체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왜 정권 교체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냐.
음,
그것도 철학자가 왜 또 정치판에 들어가면서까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느냐 하면은 이 대한민국의 정통성 문제 때문에 그래요.
음, 음, 음,
예, 그다음에 이 문재인 정권 내내 대한민국을 적으로 놓고 싸운 사람을 높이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운 사람을 낮추는 일들이 계속되었거든요.
예, 음, 그러네요. 예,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정보기관이 잡은 반국가 사범의 필체로 그 정보기관의 원훈석을 바꾸는 일이 벌어졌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 대한민국 헌법을 지켜야 하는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중심에 놓지 않고 오히려 대한민국의 적대적이었던 쪽에 더 편하게 국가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예, 음, 음,
근데 그게 저는 일반 국민들은 그런데 별로 관심이 없을지도 모르지만은 저는 제가 공부한 철학적 방법으로 이 문제를 보니까 이거는 한 국가 안에서는 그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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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은 철학적인 문제다. 그렇게 해서 이 문제는 정치인이냐 철학자냐를 따질 한가한 상황이 아니다.
음, 음,
그래서 가서 이 문제는 해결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간 거거든요.
음, 예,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서 많은 비판이 있고 그런 점을 저도 잘 알지만 저는 그 이전 정권에서 많이 파괴됐던 대한민국 정통성이
예, 예, 음, 음, 음,
다시 회복되는 그 일만 해도 윤석열 정부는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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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가 한 1년 이제 거의 다 돼가죠.
음, 음,
그동안에 보면은 많은 어떤 비판을 받을 점들이 있는 것으로 보여도 대한민국을 중심에 놓고 국정을 운영한달지 대한민국 정통성을
음, 음, 음,
지키려고 노력을 한달지 하는 점은 저는
음,
높게 평가합니다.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정권 교체를 하려고 했죠.
음. 네.
우리나라 정통성 문제가 단순히 정통성 문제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심리적 혹은 인지적 부조화를 가져오거든요.
네. 예.
대한민국 군 통수권자이면서 대한민국 군을 약화시키는 일을 한달지,
음. 음.
그 다음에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면서 대한민국을 적으로 놓고 싸웠던 사람을 높이는 일을 한달지, 이거 상당한 부조화거든요.
음. 음. 그쵸. 그렇게 되면 부조하죠. 예.
그렇죠. 이런 부조화를 기본으로 놓고 통치를 하면은 현실을 정확히 보는 능력이 사라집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자기 말과 행동이 다를 수가 있어요.
음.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로남불이랄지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어떤 기본적인 인식 조건을 가지고 있게 됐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기본적인 어떤 그 인지 부조화 상태를 가지고 국가를 건강하게 운영할 수는 없다라고 저는 보죠.
음. 음. 음.
예.
음.
물론 그 문재인 정권 내내 그런 인지 부조화 문제랄지, 그 다음에 사실을 정확히 보지 않는 문제랄지 하는 것들은 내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음. 네.
예. 그러니까 그냥 국가 정통성을 어떻게 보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대통령이면서 대한민국을 강화하고 대한민국을 중심에 놓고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두고 하는 일들을 하지 않게 되면은 이 인지 능력이 분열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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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한민국 통치자가, 대한민국 군통수권자가 민족을 우위에 놓는 일을 한다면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는 인지 부조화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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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여기서 많은 이런 그 가식과 내로남불과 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것이 국가 비효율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음. 음.
그 외연이랄지 그 상상의 범위, 사유의 범위를 넓히는 일은 매우 긍정적이잖아요.
네네. 음. 네.
그러면은 대한민국을 적으로 놓고 싸웠던 사람도 포용할 수 있죠.
음. 네.
그러면은 대한민국을 적으로 놓고 싸운 사람을 포용하려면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운 사람도 함께 포용하면서 할 수 있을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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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운 사람은 그냥 폄하하고, 대한민국을 적으로 놓고 싸운 사람은 높이려고 하고 하는 일들을 했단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어떤 그 대한민국의 사유의 넓이나 외연을 넓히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어떻게 소홀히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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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대한민국을 적으로 놓고 싸웠던 사람들을 오히려 떠받드는 일들을 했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우리 한 국가의 외연을 넓히기 위해서 그동안에 반대했던 사람들, 그 다음에 대한민국 건국을 반대했달지 대한민국을 나중에 적으로 놓고 싸웠달지 하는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려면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했던 사람들, 대한민국 건국에 공헌했던 사람들, 이 사람부터
예. 먼저.
높이면서,
예.
이 사람부터 높이고 난 다음에 혹은 이 사람을 또 높이면서 그렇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음. 음.
참 이해할 수 없는 통치를 했다고 저는 그걸 보죠.
음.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달라고 전에 제의를 해오셨죠.
아, 그러니까 안철수 캠프에 들어가기 전에. 예, 예. 아, 그러신 적이 있군요. 예.
근데 제가 그 사양을 하고, 그 다음에 안철수 이제 후보께서 청을 하실 때는 제가 이제 그렇게 했죠.
음, 음, 음,
그렇게 한 이유가 있어요.
음. 아, 예, 궁금하네요.
저는 이 정권 교체를
음,
하는 것이 목적인데, 그 윤석열 후보 캠프는 조직도 크고, 그 다음에 그래서 제가 거기 공동선대위원장 가서 일하면서 이 단일화를 하는데 혹은 정권 교체를 하는데 그 역할을 하는 게 매우 제한적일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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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안철수 후보 그 캠프는 상대적으로 조직도 작고, 그래서 내 말이 이 윤석열 캠프 쪽에서보다는 조금 더 영향이 조금이나마 <laughs> 좀 더 클 것 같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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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제 판단은 이 윤석열 후보를 안철수 후보 쪽으로 오게 해서 단일화를 하는 것보다는 안철수 후보를 윤석열 후보 쪽으로 가게 해서 단일화를 하는 것이 난이도가 더 낮을 것이다, 쉬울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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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거기 어떤 자리든지 다 이렇게 전문성이 있어요.
예,
예, 저는 그런 전문성을 훈련받지 못했고 훈련받은 적도 없고, 그래서
예. 아유, 그렇지 않은 분들이 지금 많이 가서 하고 계신데요.
아니.
<laughs>
다 그분들은 어떤 의미에서 그 전문성을 다 인정받으신 분들이고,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단일화해서 정권 교체하는 것, 그것이 유일한 목적이었고, 그 다음에 그것 이외에는 내가 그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고,
음, 예, 예, 음, 음,
그렇습니다. 저는 그 누가 대통령이 되든 내 행복 지수는 항상 높습니다.
네. 아, 아, 상관없이.
누가 대통령이 됐든 누가 대통령이 됐든 그 상관이 없지는 않지만,
네네.
저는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나의 사명감은 여전하거든요.
음, 네,
나는 내 사명감으로
네,
살기 때문에, 그 사명감으로 또 행복하기 때문에 누가 대통령이 되냐 안 되냐 하는 것이 내 행복지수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음, 예, 예, 예,
우리나라가 지금 한계에 이르렀다고 그러잖아요.
예,
우리나라는 그동안에 생각의 결과를 받아서 살았지 생각을 하면서 살지 못했거든요.
예, 음, 음,
그렇죠. 우리는 전술국가로 살았지 전략국가로는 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을 수입하는 나라로 살았지 지식을 생산하는 나라는 살지 못했어요.
음, 음,
그런데 지식을 수입해서 사는 형식, 그 다음에 생각의 결과를 받아서 사는 형식, 전술국가 레벨, 주역국가 레벨로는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에 이미 도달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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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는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선도국가로 올라서느냐, 전략국가로 올라서느냐, 어떻게 생각하는 나라가 되느냐, 어떻게 지식을 생산하는 나라가 되느냐, 이거 하나 남아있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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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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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런 도약을 해내지 못하면은 우리 발전은 여기가 다예요.
예, 음, 음, 음,
이 이상은 있을 수가 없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 도약을 한번 이루어보는 것, 이 도약을 이루는데 한번 힘을 써보는 것, 이것이 제 사명입니다.
음, 음, 음,
국민들의 설득과 소통에 조금 더 비중을 두는 것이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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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유효하다.
이번에 그 한일 관계 문제도 그렇게 발표하기 전에 사전에 어떤 형식으로든지 국민 여론을 듣거나 또 국민의 설득하는 그런 일이 사전에 좀 있었으면은 어떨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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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것을 또 발표할 때도 3.1절 기념식이 아니라 다른 형식으로 발표했으면 어떨까 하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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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좀 국민과 좀 더 소통하고 또 설득하는 노력, 이것이 좀 더 진실하게 또 넓게 이루어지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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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